네, 안녕하세요. 곰돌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건 친구 통인데 친구가 친구한테 내일 갖다 줄 거고요. 이제 구, 근데 구독자 수가 줄은 것도 같고 안 줄어드는 것도 같은데 <clears throat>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좀 목이 쉰 것 같기도 하고 안 쉰 것 같기도 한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도 이상하게 되거든요. 양해 부탁드려요. 네, 이렇게 봐봐. 이게 되게 잘 흘러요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그냥 그냥 있는데도 어디 갔니? 아, 뭐야? 바로 흐르죠. 제가 진짜로 뻥 아닌 거 보여드릴게요. 진짜 잠깐만, 좀 이상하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거 보였나요? 네, 이거 영상 올라오면 아, 맞다. 제가 오랜만에 찍죠. 빨리 하- 하겠습니다. 어, 정말. 네. 네. 여기 드릴게요. 이거 제 거예요. 제 거에다가 그리고 원래 아이클레이 제 건데 제가 친구한테 줬거든요. 근데 그 친구 집에서 액체괴물 만들었는데 오늘 찍지 못하겠어요. 제가 이거를 저희 집 집전화기를 가져가지도 못하는데. 네, 우선 준비물은 섞을 거, 통, 물이 없네요. 그리고 푸, 물풀. 저는 물풀 이거 두 개 사용할게요. 근데 하나만 해도 돼요. 저는 이걸로 할 거기 때문에. 음, 그리고 없는 거 갖고 클레이, 그리고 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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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다. 네, 우선 여기, 네, 우선 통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주세요. 이거 그냥 준비물 소개로 할게요. 빠이.